넷마블에프앤씨가 자회사 메타버스월드 법인을 2년여 만에 청산하고 메타버스 사업 정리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투자 대비 수익성이 떨어지고 재무 건전성이 악화됐기 때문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 시스템에 따르면 넷마블에프앤씨 메타버스 자회사 메타버스월드의 지난해 매출은 6억 5,409만 원인 반면 당기순손실은 357억 원에 달했습니다. 현금 보유액도 크게 줄었습니다. 유동자산은 26억 원인데 유동부채는 620억 원으로 유동비율은 4%에 불과했습니다. 넷마블에프앤씨는 메타버스월드를 정리했지만 관련 사업들은 이어나갈 전망입니다. 메타버스 게임즈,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 메타버스 랩스 등 4명의 메타버스가 들어가는 자회사들이 있는데 향후 메타버스 사업을 재개할 만한 보류를 남겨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메타버스월드에서 운영하던 큐브 플랫폼은 넷마블에프앤씨의 다른 자회사 메타버스랩스에서 맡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넷마블에프앤씨 관계자는 플로피게임즈는 사업 방향성과 정체성을 보여주면서 공통된 비전을 가져갈 수 있도록 메타버스 게임즈로 사명을 변경했다라며 메타버스가 들어간 자회사 명칭은 메타버스라는 지향점을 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